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모도리 깔끔 도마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만족스러운 주방 도구입니다. 위생적이며 세척이 용이해 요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도마로 편리하게 즐거운 요리 시간을 가져보세요. 4위입니다. 스텐 손잡이 원목 도마는 가볍고 위생적이며 양면 사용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관리만 잘하면 곰팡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건강한 요리를 도와줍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엔드그레인 도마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견고함이 매력적입니다. 친환경 소재로 안전하며 안정적인 칼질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바겐슈타이거 마블 커팅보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도마입니다. 세척이 간편하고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이 도마로 요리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1위입니다. 도블레 칼집나지 않는 도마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칼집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방 분위기도 살려주는 이 도마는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